연체된 단말기에 유심 인식이 가능할까? 안녕하세요. 쭈니통신의 더블제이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싫증이라는 감정이 있습니다. 특히 이 시대의 필수품인 스마트폰은 더 그렇죠. 이걸 전문용어로 기변병이라고 합니다. 아, 나도 폰 바꾸고 싶다. 특히 웨어러블 기기들이 많이 나오면서 남들이 가지면 나도 갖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러면 갑자기 지름신이 내려와서 우리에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최면을 걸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최면에 걸리게 되면 충동 구매를 하게 되죠. 처음 한두 달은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쌓여가는 할부금에 부담을 느끼게 되고 연체가 되기 시작하면서 슬슬 생활이 쪼들리기 시작합니다. 쪼들림의 최후는 이렇습니다. 나 안 내! 어떻게든 되겠지. 에이, 몰라. 이런 분들은 본인 명의의 번호들이 하나씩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이러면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래도 쭈니통신은 선불요금제이기 때문에 연체된 단말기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 후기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잘 보셨나요? 비싼 돈 주고 단말기 구매하지 마시고 집에서 놀고 있는 멀쩡한 단말기로 합리적인 선불요금제 사용해 보시는 거 어떠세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카카오톡 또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쭈니통신 채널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0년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셔서 코로나도 이겨내는 희망찬 2021년을 맞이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